안녕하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 오늘 고구마를 캐는데, 어제부터 캤는데 고구마가 길어요. 이게 달고나라는 품종인데, 원래 달고나는 동글동글하니 아주 고구마가 이쁜 건데, 우리 비가 자주 와서 그런가 길쭉해요. 호박고구마처럼. 어제 호박고구마는 더 못생겼어요.
우리 고구마 지금 한국 캤는데 한 박스 나와서 조금 박스.
이렇게 해서 지금, 예, 그래서 지금 캐는 중인데,
캐면 주고.
예, 이 달고나 고구마가 원래 이렇게 생겨야 정상입니다. 이렇게.
왜 다 캘라고 그래요?
예.
아니요, 못 캐요.
그래서 이렇게 캐봤는데 이렇게 생겼으면 이쁜데,
못 캐요. 어제 이거 하고서도 못 캐려고 그랬어.
캐야지 뭐.
조금씩 조금씩 해야지.
보다시피 이렇게 길고 기른 것이 많이
내가 오늘 캐는 조금 얼마나
응?
나옵니다.
응?
많이
크지도 않고 넝쿨만 엄청 무성해요.
설마 먹었어?
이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넝쿨 나물로 많이 뜯어갔는데, 아유, 그래도 이렇게 넝쿨 성해요.
아직은. 무서리는 뭐 아직 괜찮잖아요. 지금 <laughs> 아니 왜 깊이 들어가는겨? 얘는?
예.
아니 그 황 노란 고구마 깊이 들어있대.
아니 얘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달고나,
아, 그래도 깊이 들어가고 이렇게 나쁘더라.
예, 호박고구마는 더 길어요.
우리는
이거가 더 길어.
작년에는 안 그랬는데.
딱딱하고 이렇게 나빠서 우리 작년
예.
우리도 이렇게 작년에는 포슬포슬 했거든요.
근데 맛은 엄청 좋아요. 저게,
우리 비 맞아.
호박고구마도 신호박고구마라는데, 엄청 맛있고, 모양은 없어도 맛있더라고요.
작년에 비도 있어서 안 했어요.
주문도 들어오는데, 될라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생김새가 이렇게 동글동글해야 이게 달고나 품종 특성인데, 이렇게 길어요.
아줌니 지금 준다고 장담은 못해.
색깔은 엄청 좋은데,
준다고 장담은 못한다고.
지금 수확량이 안 나오니까 주문은 많이 들어오는데, 예, 그래도,
양은 안 나오더라고. 예. 해봐서요.
지금 이웃, 형수님이 주문하는데, 수량이 될라나 모르겠다고 지금 식구가 얘기하는데, 하여튼 캐봐야 알겠죠. 뭐 수량이 나오든 안 나오든 캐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캐는 게. 포크로 이렇게 캐도 힘들고 어떻게 캐야 할지 지금 걱정입니다. 하여튼 캐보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올해 고구마가 엄청 비싸답니다. 뭐 비싼 건 비싼 거고, 우리는 먹고 좀 남으면 판매하는 건데,
없지요.
예, 없다는데 아직 있겠지 뭐요. 이렇게 해서 웃음 치료사님이 지금 나무를 하려고 또 뜨는데, 장갑 끼셔요. 장갑, 장갑, 예, 장갑 끼셔요. 아, 예, 예. 아, 지금 막 하트도 날리고 그러시네. 하여튼 항상 우리가 보면, 예, 힐링이 돼요. 웃게 되고, 하여튼 이웃을 잘 만난 덕에 우리는 좀 웃으면서 삽니다.
이 가을에 너무 좋은데 놀러 가고 싶은 날씨네요. 진짜 좋은데 고구마 수확하려면 아마 삘기 뽑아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이쪽에 보시다시피 여기가 마늘 심을 건데 마늘 심으려고 지금 미리 캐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일이 겹쳐 갖고 하는데, 애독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난쟁이 토종벌입니다.